중국과 일본이 최근 대한민국 해군력 증강에 대해 경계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는 가운데 대한민국이 순수 국내 기술로 이지스함을 만들고 기동함대를 준비하는 등 해군력을 증강하자 중국과 일본이 경계의 눈길을 보내며 긴장하는 모습이다. 중국 군사 전문 매체 진화미스터리는 최근 동아시아 최강의 호위함이 출현하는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의 최신형 호위함의 듀얼 밴드 레이더가 세계를 선도하는 기술이라고 극찬했는데요. 바로 울산급 호위함이 아시아 최강의 호위함이 하나가 될 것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진한 밀리터리는 또한 울산급 배치수리 호위함의 레이더가 한국이 자체 개발한 것으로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와 추적 대응이 가능한 사면 고정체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를 탑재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진한 밀리터리는 중국의 공유사업비 호위함 프로젝트가 안개 속인 반면 한국은 차세대 호위함 개발에서 새로운 진전을 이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일본 매체도 탄도미사일 요격도 가능 한국 미니 이지스함이라고 불리는 차기 구축함 설계에 착수라는 기사를 게재하며 케이디디엑스에 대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한국형 차기 구축함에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기뢰갈륨 기반 위상 배열 레이더가 탑재되어 성능적으로 일본의 에프씨에스 쓰리에 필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국이 자체 기술로 이지스 시스템에 필적하는 전투 시스템을 개발한 것에 대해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매체의 보도를 뒷받침하는 반가운 기사가 나왔습니다. 육천 톤급 미니 이슬람인 한국형 차기 구축함에 탑재될 국산 전투체계 개발이 본격화된다는 내용인데요. 방사청은 지난 사월 이십칠일 제백십육 회 방추회의를 열고 한국형 구축함 전투체계의 체계 개발 기본계획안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형 구축함 전투체계 사업은 탄도탄 탐지 추적 및 대공전, 대함전, 대전 등의 임무 수행에 필요한 전투체계를 국내 연구 개발로 확보하는 사업인데요. 전투체계는 구축함의 무장통제 위상 배열 레이더와 관리 등의 체계를 의미합니다. 케이디비엑스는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전투체계를 탑재하는 첫 구축함이 될 예정입니다. 케이디비엑스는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와 전투체계 등 핵심 장비를 국내 기술로 개발하는 것인데요. 개발비는 일조 육천억 원에 건조비는 육조 원에 달합니다. 레이더와 통신기 등을 한데 묶은 스텔스형 통합 마스트와 수직 발사기 육십사 세 대함미사일 열여섯 발과 백십칠 밀리미터 함포 헬기 등을 탑재할 전망입니다.
이 중 KDDX 전투체계 사업은 올해 하반기 중에 계약이 체결될 예정이며 사업기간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삼십 년으로 총 사업비는 육천칠백억 원입니다. 중국과 일본이 긴장한 것은 또 있습니다. 해군이 구상하는 이천삼십 년대 큰 그림은 대양함대이기 때문인데요. 대한민국 해군은 이천십 년 이월 일일 창설 육십 년 만에 해군 최초의 기동부대인 제칠 기동전단이 탄생했습니다. 대양함대를 향한 첫발을 디딘 것인데요. 제칠 기동전단은 세계 어디서나 작전 수행이 가능하고 적이 감히 넘볼 수 없으며 국가정책을 강력한 힘으로 뒷받침하는 부대. 이런 목표로 창설됐습니다. 기동전단을 창설한 해군은 이천삼십 년대 이후를 목표로 전력 증강과 부대 구조를 개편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국회 국정감사 당시 해군 업무 보고에 따르면 해군은 이천십이 년 제육 항공전단을 항공 사령부로 개편하고 제칠 기동전단을 이천이십오 년 기동함대 사령부로 바꾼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군의 전력 증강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이천삼십 년대 해군은 대형 수송함 한 척, 이지스함 두 척, 한국형 구축함 두 척 삼천 톤급, 잠수함 한 척의 군수지원함 등이 선별적으로 투입되는 기동전단 세 개를 갖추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동함대는 태풍이 불어도 피항하지 않고 작전이 가능한 함대를 말합니다. 군함은 최소한 삼천 톤급 이상이어야 태풍에 굴하지 않고 작전할 수 있죠. 따라서 기동함대는 삼천 톤급 이상의 함정으로 구성됩니다. 이는 해군의 작전 범위를 동아시아 일대로 넓히는 기반이지요. 여기에 비엑스와 무인체계가 추가된다면 전투력은 더욱 높아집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한반도 연안을 벗어나지 못했던 한국 해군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기회의 문이 열리는 셈입니다. 기동함대는 해상 결전을 염두에 두고 만든 것이라 다양한 작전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시용 재해 작전은 적이 항공기와 미사일 위협을 제거하는 대공작전, 적의 지상시설을 공격하는 대디 작전, 적 함정을 공격하는 대함 작전, 적 잠수함을 공격하는 작전으로 구성되는데요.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대공작전입니다. 대공작전은 주로 이지스 구축함이 담당하죠. 잘 알다시피 이지스함은 미국이 개발한 통합전투체계인 이지스 시스템을 탑재한 군함을 말하는데요. 어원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신이 방패에서 유래해 모든 무기를 막을 수 있다는 뜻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항공기와 대함 미사일에 의한 공중위협이 높아지면서 미국이 개발해 실전 배치해서 해군력의 우위를 가져왔습니다.
이지스 체계는 공중과 해상 그리고 바다 수면 아래의 잠수함을 요격하는 삼 체계 시스템입니다. 크게 적미사일이나 항공기를 식별하는 탐지기로 실시간으로 전술 상황을 평가하는 통역으로 표적의 요격 미사일 등을 발사하는 교전그룹으로 나뉘죠. 이지스함이 신의 방패로 불리는 이유는 표적 탐지와 추적은 물론 요격 미사일 유도에 이르는 기능을 한 개의 레이더 체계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지스함은 해군력대의 척도로 평가됩니다. 한중일 삼 국의 해군력을 보면 함정의 총톤수는 이천십오 년 기준 중국이 만 이십이만 톤, 일본이 사십육만 톤, 한국이 십구만 톤으로 한국이 크게 뒤지는데요. 이지스함의 경우 중국 아홉 척, 일본 다섯 척, 한국 세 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종대왕급보다 성능이 개량된 이지스함 세 척을 추가 건조할 예정이어서 케이디비엑스를 포함하면 이천삼십 년대 총 열두 척의 이지스함을 보유하면서 해군력에서 우위는 아니어도 충분히 견제할 수 있고 진정한 대양 해군력을 보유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보다 앞서 중국, 일본 역시 추가 건조 계획이 있지만 이지스함 전력만 놓고 보면 두 나라에 비해 크게 뒤지지 않는 수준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순수 국내 기술로 이지스함을 만들고 기동함대를 창설하는 등 해군력을 증강하자 중국과 일본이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한국형 차기 구축함 케이디비엑스는 국내 방산 기술의 집약체가 될 전망인데요. 케이디엑스가 전력화되면 우리나라는 이지스함 보유국을 넘어 진정한 의미의 생산국 반열에 올라서게 됩니다. 미국, 영국, 일본, 중국, 노르웨이에 이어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국내 기술로 이지스함을 생산하는 나라가 되죠. 대양 해군의 주력함으로 운용될 케이디비엑스 함정에는 전파를 이용하여 적 항공기 유도탄 등을 탐지 추적하는 평면형 엠에프알 수중음파를 이용하여 잠수함을 탐지 추적하는 통합 소나 체계 유도 무기 및 수중 유도 위기 등 각종 무장을 체계에 통합하여 함정을 지휘 통제하는 스마트 전투 체계 함정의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 하는 목적으로 각종 센서 및 통신 장비 등을 마스트 내부에 설치 전투 성능과 생존성을 향상시킨 통합 마스터 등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더욱이 이들 장비들은 대부분 국산 제품이 사용되며 여기에 더해 해군의 스마트 네이비 개념이 적용되어 이전의 해군 함정과 달리 높은 자동화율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케이디엑스의 함건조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이지스 체계를 비롯한 전투체계는 한화시스템과 엘아이지넥스원이 참여하는 등 국내 대표 방산기업들이 총출동합니다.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모두 함정 생존성을 높이는 스텔스 기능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파도 저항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함명으로는 레이더에 쉽게 잡히지 않는 선체 구현을 목표로 합니다. 추진체계는 기존의 가스 터빈실이 아닌 전기식 추진체계를 탑재할 계획입니다. 전기식 추진체계는 함정 내부의 발전기를 통해 생산한 전기로 스크린을 돌리는 방식인데 다양한 신무기 체계 적용에 유리하고 소음이 적어 대잠수함 작전의 생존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죠. 이 밖에 능동형 소노화 등 전자전 장비와 대함 대공 유도탄 어뢰 근접방어 무기체계 등을 거의 모든 무기체계가 국산 장비로 탑재될 예정인데요. 케이디디엑스는 그동안 축적된 국내 방산 기술이 모두 적용되며 성능면에서 칠천 톤급 이슬람에 뒤지지 않습니다. 한국형 차기 이지스 구축함의 간단한 제원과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경화 배수량 육천 톤 만재 배수량 펼쳤던 통합 마스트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케이비엘에스 투 육십사 세 무장은 세종대왕급과 비슷하거나 더 우수하다. 자, 결론입니다. 해군의 숙원이었던 대양함대 완성이 가까워지고 있지만 풀어야 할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일본의 해군력이 막강해지고 있으며 이러한 일본의 뒤를 중국이 급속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중국이 항공모함 랴오닝호와 산둥호를 취역시키고 일본이 이지스 모듈을 F 없이 운영을 위해 개조하기로 결정했죠. 이처럼 동북아는 일본과 중국 사이에 경쟁이 치열한 지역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한국이 살아가려면 중국과 일본으로부터 무시당하지 않을 정도의 최소한의 주먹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한방이 있는 강한 함정의 도입은 생존을 위해 피할 수 없는 결정입니다.